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루페로입니다. 이번 영상도 에스케이 엔카에서 중고차를 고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중고차 영상을 한번 찍었죠. 근데 이게 시리즈로 연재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컨텐츠인 것 같아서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 혹시 중고차를 살 거면 어떻게 사고 싶냐 뭐 이런 식으로 캐물어 가지고 몇 가지 케이스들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 몇 가지 케이스들에 맞춰서 에스케이 엔카에서 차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중고차를 고르는 데 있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이 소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를 들면 밀가루를 곱게 칠 때 쓰는 채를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에스케이 엔카에만 보더라도 중고차가 몇만 대씩 될 텐데 그 몇만 대가 되는 차 중에서 몇 가지 사항을 확실하게 고르고 나면 고민할 게 의외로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이 채, 이 중고차들을 채에 이렇게 쳐서 이렇게 툭툭 칠 때 그 채를 매우 촘촘하게 하면 어, 그 채를 뚫고 나와서 이렇게 밑에 떨어지는 그 차들이 몇 대 없거든요. 그 차들 중에서 고르면 의외로 고민할 건덕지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중고차는 어떤 차가 좋은지 고르는 게 아니고 나쁜 차를 거르는 겁니다. 그 나쁜 차들을 걸러내고 나면 우리가 폭탄차를 가져올 확률이 현저히 줄어들죠. 그러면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예로 들어드릴 케이스는 어, 천만 원 이하 휘발유, 좀 차 크기가 작은 세단, 이렇게 제가 한정을 했습니다. 제가 케이스를 이렇게 수집하기 위해서 물어본 지인 중에 한 명이 이 케이스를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국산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엔카 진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엔카에 등록된 차량이 칠만 팔천구백삼십일 대인데 이 엔카 진단을 클릭하면 남은 차량이 이만 이천이백사십팔 대가 됩니다. 벌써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가 걸러진 거죠. 물론 이 엔카 진단을 받지 않은 차량 중에서도 좋은 차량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좋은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제가 이렇게 떠나보내는 거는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거는 이제 제 팔자예요. 제가 사람 보는 안목이 없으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나쁜 사람, 사기꾼 같은 사람을 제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면 그때부터 인생이 꼬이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고차도 좋은 차인데 제가 알아보지 못하고 떠나보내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기필코 폭탄차를 좋은 차로 착각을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카 진단을 선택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공개가 되어 있지 않다는 거는 뭔가 캥기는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이 공개되지 않은 차 중에서 좋은 차량이 있을 수도 있지만 확률상 이 두 개가 공개되어 있는 차량이 폭탄차일 확률이 더 낮다는 겁니다. 또 폭탄차라 하더라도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는다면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또 판매자가 정직한 거죠. 어, 훌륭한 차는 아니지만 적어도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연료는 어, 가솔린으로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천만 원 이하라고 했었으니까 천만 원 이하 선택을 해주고요. 벌써 남는 차량이 삼천오백사십육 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 가격대에서 남는 차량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친구가 말한 것처럼 조그만 세단, 좀 작은 세단은 지금은 단종이 됐지만 현대자동차에서 발매를 했었던 엑센트라는 차가 있고요. 기아자동차의 프라이드가 있습니다. 엑센트 하나 골라보고 프라이드 하나 골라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엑센트로 들어가서 일반 등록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대가 꽤나 널널하죠. 천만 원 이하라고 하니까. 맨 위에 차량부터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들어오자마자 사진들을 한번 쭉 둘러보고 싶으시겠지만 어, 시간 낭비입니다. 일단 성능점검표랑 보험 이력 이거 두 개 먼저 확인하고 이상이 없을 때 사진을 보셔도 늦지가 않습니다. 성능점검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삼 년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 밖에 되질 않습니다. 일 년에 만 킬로도 안 탄 거죠. 일 년에 만 킬로도. 근데 이 차는 좌측 휀다가 나간 적이 있고요. 오른쪽 앞문이랑 뒷문이 다 나갔었습니다. 둘 다 교환을 했는데 솔직히 문짝 교환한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 있거든요. 일단은 그렇다 치고요. 여기 지금 이 프레임이 먹은 게 아니니까 일단은 보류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자동차 세부 상태 요 표는 뭐 불량, 누유 뭐 이런 거 나온 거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문제가 있을 경우에만 미세 누유 뭐 요 정도 체크를 하는 것 같고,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보험 이력을 보면 어느 정도였는지 그래도 좀 각이 나오니까 어, 자동차 용도 이력은 없고요. 당연히 소유자 변경에서는 일 회입니다. 그러니까 일 인 소유 차량이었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에 소유자 변경이 됐는데 제 생각에는 딜러 명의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타차 보험에서 처리된 내 차 사고라고 나와 있는데 수리비용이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왔거든요. 아, 제 생각에는 성능 점검표에서 오른쪽 앞뒷문이 다 나가고 좌측 휀다가 나갔잖아요. 어떤 다른 차량이 우측에서 때려 박아가지고 그 반동으로 이 차가 튕겨 나가서 좌측 휀다가 나간 것 같습니다. 사실 앞부분이 멀쩡한데 좌측 휀다랑 우측이랑 다 나갔다는 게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사고 한 번뿐인데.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도 그냥 제 나름대로 뇌내 망상을 굴려보는 건데 이 차량을 어떤 다른 차량이 오른쪽에서 때려 박아서 앞뒷문이 당연히 다 부서졌고 그 사고의 충격으로 차가 튕겨져 나가서 전봇대나 가드레일 뭐 이런 데다가 좌측 휀다 쪽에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좌측 휀다도 갈아줘야 됐던 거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 내뇌 망상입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크게 문제가 있는 차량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른 차량도 많잖아요. 다른 차량도 많으니까 일단 다른 차량도 한번 보고 다른 선택지들이 다 찐빠가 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한번 보는 그런 정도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제 입맛에 완벽히 맞는 건 아니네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바로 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인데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도 일 년에 일만 킬로도 타질 않은 거죠. 엑센트 같은 조그만 차량은 이런 차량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 이제 아주머니들이 애들 태우고 학원을 왔다 갔다 한다든가 요 앞에 마트를 잠깐 왔다 갔다 한다든가 뭐 이런 정도로 타는 차들이 많거든요. 이 조그만 차들은. 그래가지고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이 별로 없어요. 어, 이 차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는 근데 후드랑 우측 휀다가 나갔거든요.
거의 이 삼박자 사고가 날 뻔했는데 어떻게 범퍼는 살았나 보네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밑에 것도 역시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아, 소유자 변경 횟수가 사 회입니다. 소유자 변경 횟수가 이천십구 년에 한 번 됐고요. 십이월에 또, 또 됐고요. 일월에 됐고요. 사월에 됐고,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여기 보시면 간격이 그렇게 크지가 않잖아요. 거의 뭐 길면 오 개월, 사 개월, 뭐 삼 개월 뭐 이 정도인데, 요 정도 차를 타고 파는 분들은 없을 거 아니에요. 뭐 큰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 요 정도 간격은 제 생각에는 딜러들끼리 사고 판 것 같거든요. 그게 왜인지는 제가 잘 알 수가 없지만, 뭐 요즘에는 이런 엑센트 같이 조그만 차가 인기가 잘 없으니까 뭐 왔다 갔다 팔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느낌이 좋지 않기는 하네요. 뭐 한두 번 정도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도대체 몇 번입니까? 그리고 이 수리 비용에서 부품이랑 공임 도장 비용이 각각 잡히지 않은 게 좀 의심스럽긴 하네요. 수리 비용 자체가 높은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딱 흠을 잡을 수는 없지만 좋은 느낌이 아닌 차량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도 조금 나중에 다시 볼게요. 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또 바로 들어가죠. 이천십일 년에 등록이 됐고 삼만 킬로 탔습니다. 세상에 일 년에 삼천 킬로 탔네요. 일 년에 삼천 킬로 탔습니다. 근데 우측 휀다 한번 교환이 있었고요. 뭐 이런 것도 다 문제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뭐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바로 자동차 번호판을 한번 갈았는데 자동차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용도 이력은 사용 이력은 없는데 자동차 번호판이 한번 갈렸네요. 차량 번호를 중간에 한번 왜 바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소유자 변경 횟수는 딜러한테 명의가 넘어온 것 같고요. 일 인 소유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험 사고 이력이 구 회나 있습니다. 아까 성능점검표에서 휀다 교환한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까지 보험 처리가 많은 거는 조금 그렇네요. 여기 보시면 보험 처리가 거의 반년에 한 번씩 됐습니다. 반년에 한 번. 이 차량 전 주인분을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운전을 굉장히 잘 못하시는 분이 주인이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수리비용이 미확정인 사고도 있거든요. 일 년에 삼천 킬로미터를 타는데 보험 처리 횟수가 구 회라는 거는 거의 차 끌고 나가면 사고가 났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차량은 조금 아쉽긴 하죠. 주행거리가 좀 짧기는 한데 이런 차량은 고르지 않겠습니다. 저라면. 다음 차 보겠습니다. 또 성능 점검표 바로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첫 등록이 됐고요. 칠만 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일 년에 만 킬로미터를 조금 안 탄 거죠. 껍데기 쪽에 전혀 문제 없고요. 프레임 쪽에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럼 바로 보험 이력 볼게요. 여기 보시면 소유자 변경 횟수가 사 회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를 등록하고 한 이 년도 안 돼서 또 차를 팔아버리셨고 한 오 년 타다가 차를 파셨어요. 이 세 개는 기간이 짧은 걸로 봐서 나머지는 딜러들끼리 어, 차를 사고 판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 인 소유 차이긴 하네요. 이 인 소유. 그리고 이 차량도 사고 경력이 좀 있네요. 이렇게 조그만 차들은 사고 경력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약간 운전 연습용으로 차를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사고 횟수가 많은 경우가 꽤 있죠. 물론 없는 차들도 많은데 있는 차들도 꽤나 있습니다. 이거는 뭐 타차에 관련된 사고니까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차량의 이제 수리 내역이 칠십육만 원어치가 있다는 건데 총 비용 칠십육만 원 정도면 뭐, 뭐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거든요. 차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인 소유, 이 인 소유 차였다는 겁니다.
이 차도 조금 나중에 다시 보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야, 너 너무 까다롭게 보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차를 거르는 채를 몹시 촘촘하게 하면 고민할 건덕지도 별로 없고요. 나쁜 차를 걸러낼 수 있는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나쁜 차일 수도 있는 확률 자체를 배제를 하고 싶은 거죠, 저는. 물론 이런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차를 고를 수 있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데 확률상 확실히 나쁜 차일 확률이 낮아진다는 거죠. 그럼 이 차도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삼박자 사고가 다 났네요. 어, 이 차량은 조금 어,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이천십삼 년에 첫 등록이 됐는데 십이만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이만 킬로미터를 조금 안 탄 거죠. 어, 이 정도면은 아주 양호합니다. 주행거리가 너무 낮아도 차량이 오히려 녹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선에서 조금 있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아, 휀다를 한번 갈았네요. 오늘따라 휀다 교환한 차량이 되게 많네요. 이 차량이 운전 연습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차라서 그런지 휀다 교환이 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소유자 변경 횟수가 삼 회네요. 아, 이거 조금 아쉬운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차량을 구매하셔서 이천십이 년에 중고차 딜러한테 넘긴 것 같고요. 한 이 주 만에 다음 주인한테 팔렸고 그 주인이 또 한 사 년 타다가 또 딜러한테 넘겼습니다. 어, 이 차량도 조금 아쉽네요. 일 인 소유가 됐던 차량이 조금 믿을 수 있을 만한 차량인데 어, 이 차량도 조금 나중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없으면. 이 차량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식인데 칠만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많이 탄 건 아니죠. 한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조금 안 탄 거죠. 근데 여기에 렌트카 이력이 있죠. 거릅니다. 다음 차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차를 뽑았는데 삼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이 차는 거의 뭐 달린 적이 거의 없어요. 그냥 서 있었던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히려 이런 차량이 조금 문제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 차는 사고가 있으면 이상한 거죠. 삼천 킬로미터인데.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당연히 소유자 변경 횟수는 일 회겠죠. 오월 십일일 날 딜러한테 팔았습니다. 당연히 사고가 없겠죠. 그리고 일 년간은 자차를 안 들고 타셨는데 어, 삼천 킬로미터 탄 차기 때문에 어, 사고는 없을 걸로 <laughs> 예상이 됩니다. 어, 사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오히려 주행거리가 너무 낮아가지고 조금 뭐랄까 녹슬거나 뭐 문제될 부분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근데 뭐 한 십 년 된 차도 아니고 한 오 년 정도 된 차기 때문에 뭐 요 정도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차는 어, 제 생각에는 어, 사도 될 것 같은 차입니다. 요러면은 이제 차량 사진을 볼 만한 가치가 생기는 거죠. 외관은 뭐 당연히 깨끗하겠죠. 굴러다닌 적이 없으니까. 타이어도 제 생각에는 출고될 때 끼워져 있었던 그 타이어 그대로겠죠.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안에 내부는 완전히 새 거일 겁니다. 차량 가져오면 배터리 정도만 갈고서 타도 될 것 같고요. 뭐 안에 내부는 뭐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호 필름도 안 뗐습니다. 보호 필름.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 수동차네요. 수동차. 근데 뭐 수동인 게 그렇게 큰 문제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수동 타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그다지 없으신 분들은 어, 요 차량 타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요 차량 정도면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엑센트를 한번 봤으니까 프라이드를 한번 골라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등록으로 보면 첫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 먼저 볼게요. 이천십사 년에 등록이 됐고요.
십이만, 거의 십삼만 킬로미터를 탔는데, 어, 일 년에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딱 탄 거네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어, 껍데기 문제 없고 프레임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실린더 블록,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가 있다고 나옵니다. 뭐 이런 거는 뭐 갈고 타면 되니까 뭐 이런 거 문제가 안 되고요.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아, 근데 소유자 변경 횟수가 몇 번 있네요. 이 차량을 구매를 하고 구매하자마자 십 개월 만에 차를 팔았어요. 삼 개월 정도 있다가 소유자 변경이 됐고, 제 생각에는 딜러한테 넘기고 삼 개월 만에 차가 팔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육 년 정도 차량을 타셨네요. 일 인 소유 차량이 아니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 이 차량도 잠깐 넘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차량 볼게요. 여기 보시면 귀여운 빨간색입니다. 귀여운 빨간색이고, 어, 이천십오 년에 등록이 돼서 삼만 칠천 킬로미터를 탔으니까 이것, 이 차도 역시 일 년에 일만 킬로미터는 안 탄 겁니다. 일 년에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 이 차도 껍데기는 당연히 이상 없고요. 프레임도 이상한 부분 없습니다. 누유 같은 것도 안 보이고요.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어, 자동차 용도 이력은 변경 없고요. 문제될 부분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최초에 이제 차량 번호 등록된 거 요거 말고는 아직 딜러 명의로 넘어간 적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제가 굉장히 또 중요시하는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보험 내역이 한번 있긴 있습니다. 수리 비용이 총 삼십육만 원이 나왔는데 이런 거는 사고 축에도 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짜잘한 거 한두 개 정도 있는 게 더 믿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굉장히 사소한 문제도 보험 처리를 하는 사람이 중고차는 구매하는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문제가 될 만한 큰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를 안 했을까요? 보험 처리를 무조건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차량은 이런 조그만 짜잘한 사고 처리 내역 하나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믿을 수 있을 만한 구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바로 프라이드 열자마자 어, 사도 될 만한 차량이 나와서 조금 놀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차량 사진을 볼 만한 가치가 생기는 거죠. 뭐 아주 귀여운 빨간색이고요. 타이어는 이제 솔루스 케이에이치 이십오라고 굉장히 이제 뭐 저렴이 타이어가 달려 있는데 뭐 이런 프라이드 같은 급의 차량에는 뭐 좀 저렴이 타이어가 달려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엔진룸을 보니까 배터리 정도는 갈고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달려 있네요. 개이득입니다. 아까 엑센트는 수동이었던 거에 비해서 이 차량 오토고요. 뭐 전혀 문제가 될 만한 구석이 보이지를 않네요. 어, 오토 라이트도 달려 있고요. 근데 블랙박스는 없나 봅니다. 뭐 블랙박스 원하시는 분들은 뭐 알아서 구입을 하셔서 추가로 다셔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오히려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순정으로 달려 있으니까 뭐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짜잘한 거 더러운, 뭐 짜잘한, 뭐 짜잘한 거 지저분한 거 안 달려 있는 게 오히려 더 믿을 수 있는 구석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차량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해서 에스케이 엔카에서 천만 원 이하 휘발유 조그만 차 골라보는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중고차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좋은 차를 고르겠다는 마인드가 아니고 나쁜 차를 쳐내겠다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리지만 중고차를 이렇게 채 쳐서 골라낼 때 그 채를 좀 촘촘하게 하셔야 됩니다. 촘촘하게 하시면 좋은 차는 분명히 나오니까 지금 당장은 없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이 에스케이 엔카에는 똑같은 차종이 하루에 몇십 대 몇백 대가 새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시간은 충분합니다. 지금 당장 쏙 마음에 드는 차가 없는데 뭐 억지로 고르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어, 기다리면 분명히 내 마음에 속 드는 차가 나올 겁니다. 마음을 편안히 가지시고 어, 이 채를 촘촘하게 해서 본인의 기준에 완벽하게 맞는 차를 구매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인터넷에 고르고 있기는 하지만 최종적으로 구매 결정을 하실 때는 꼭 오프라인으로 중고차 상사에 가셔서 차량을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가서 본네트 열어보고 뭐 엔진 오일 찍어본다고 해서 뭐 크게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는 것도 별로 없으니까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이상한 거 들춰보실 필요가 전혀 없고, 일단 첫 번째로 엔진의 떨림이 크지는 않은지 본넷 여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두 번째는 이 등화류, 헤드라이트나 브레이크 등이나 이 방향지시 등 이게 문제가 없는지 요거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에어컨 잘 나오는지 요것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가셔서 본네트 여시고 시동 걸자마자 에어컨 풀로 틀어 놓으시고 깜빡이 확인을 하신 다음에 나가셔서 엔진 진동이 어떤지 한번 보시고, 그때쯤이면 이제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이 나올 거잖아요. 가서 에어컨 시원한 바람 확실하게 나오는지 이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제 생각에는 나쁜 차는 거의 웬만큼 걸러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구매 결정은 꼭 오프라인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에스케이 엔카에서 천만 원 이하 휘발유 소형 승용차 고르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루페로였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